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오늘 나온 곳은 구읍배터입니다. 여기 영종도에서 되게 유명한 곳인데요. 혹시 이 구읍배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게 있을까요? 주무관님? <laughs> 갑자기요? <laughs> 자, 여러분 소개해 드릴게요. 잘 아시죠? 주무관님 인천 중구청 그 해양수산과에서 근무하시는 임유정 주무관님 되게 미인이시죠? 잘 기억해 주세요. 구읍배터에 대해서 잠깐만 소개해 드릴게요. 옛날에 여기 영종도에서 배를 타고 저 앞에 보이는 그 섬이 이쪽인가요? 아, 이쪽이 <laughs> 저쪽이 월미도이거든요. 월미도로 가서 사람들이 인천 시내를 갔다고 해요. 여기서 배가 떠서 얼마 정도 걸려요? 월미도까지 가는데? 네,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저희가 배 타는 건 하지 않고 구읍배터에 대해서 샅샅이 밝혀드리겠습니다. 주무관님과 같이 이름이 왜 인삼이라고 지었어요?
가시죠. 인삼이?
어쩌다가 인삼이가 됐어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아, <laughs> 건강하게, 튼튼하게.
네.
<laughs> 아, 여러분 여기가 월미도 행 여객 터미널이거든요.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여기거든요. 배를 타고 월미도로 가서 이제 요런 거 다 구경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네.
이게 뭐라요? 아니요?
<laughs> 저는 액세서리 좋아하는데. <laughs> 근데 아까 저기서 모자를 봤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모자를 하나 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까 레일바이크 탄다고 했거든요. 되게 이쁘다. 이거 나 이런 거 생각.
잘 어울리시는데요?
잘 어울려요? 아, 이거 하나 사야 되겠어요. 네, 득템. 오, 어디 갔지?
안녕하세요.
얼마예요? 네.
어떤 거 보셨어요? 아, 그거 제가 가격표 한번 봐드릴게요.
네, 가격표를 보셔야 됩니다.
네. 요거는 제가 백화점 가격에서 10,000원 추가로 빼드릴게요.
네. 네. 네.
29,000원이에요.
29,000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여러분, 구읍배터에 오시면 이런 쏠쏠한 즐거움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금방 결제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강아지 용품 하나 보러 갈까요? 우리 인삼이 거?
네.
네.
인삼이 근데 파가?
옛날에는 봤거든요. 간식도 본 적 있었어요. 여기에서. 이게 어두우니까 없는 것 같다. 그죠? 아, 이게 지금 간판이 정말 조촐하거든요. 간판이 저렇게 생겼어요. <laughs> 되게 유명한 곳인가 봐요. 저희 좀 이따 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백사장으로 갈게요. 주무관님 여름 휴가 계획 세우고 있으세요?
아, 휴가 날짜는 잡았는데요.
네.
어디 놀러 갈지는 아직 못 정해요.
아, 그럼 구읍뱃터 왔으니까 한 번 더 오시죠. <laughs> 네.
아, 이번 여름에는 집에서 그냥 에어컨 틀고.
아유, 최고죠. 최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권할 휴가 장소는?
그룹 베터요?
그렇죠. <laughs> 여러분, 이곳은 지금 구읍뱃터 저쪽 그 번화한 상가 쪽 말고 한 블럭 이쪽 바다 쪽으로 저희가 넘어왔거든요. 넘어왔더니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인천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네요. 좋다.
여기 모래 있어.
야.
바로 독일 타는 게 낫겠다. 뻘이다, 뻘.
여기에서 한 400m 정도 가면 레일바이크 타는 데가 있대요. 오늘 상태를 보고 <laughs> 탈지 안 탈지 한번 <laughs> 보겠습니다. 주무관님 같이 가요.
티켓 주세요.
그래요.
예. 여기 돌아와서 발판 있거든요.
네.
발판 밟고 올라오세요.
네. 아, 살짝 조금 두렵기도 해요. 그쵸?
네.
뭐가 두려우셔요, 주무관님은?
저 돌아오지 못할 거예요.
<laughs> 왜?
이게 엄청 길다고 들어가지고.
아, 다리 힘이 없어가지고. 맞아요. 엄청 길어요. 대신 하나는 진짜 약속할 수 있어요. view가 너무 좋고 굉장히 시원하잖아요. 바닷바람이.
네.
네.
출근. 출발하세요.
네. 안녕. 지금 바닷물이 좀 빠져 있어서 좀 바다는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여기 되게 길도 되게 예쁘고 그래요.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어떠세요?
저희 한 40분 동안 탔었잖아요.
네.
주무관님 다리 안 아프시죠?
<laughs> 이해해야 되는 게 주무관님 굉장히 다리가 길어요. 그래가지고 또 아니 진짜 또 인삼이를 여기 무릎 위에 앉혔잖아요.
<laughs> 장난.
아니, 제가 안 구를 때만 뒤돌아보셔가지고.
그러니까 열심히 안 보더니 자, 레일바이크를 소개해주고 싶은 사람,
제가 열심히 구를 때는 안 보시고. 구독자 여러분들. <laughs>
<laughs> 레일바이크를 알리고 싶은 사람.
구독자 여러분.
<laughs> <laughs> 네, 이렇습니다. <laughs> 저희 오늘 즐겁게 탔습니다. 바람이 되게 많이 시원했어요. 그리고 바다 구경 정말 실컷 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서서 바다를 구경하는 건 좀 식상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계속 다니면서 바다의 변하는 모습을 계속 볼 수 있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많이 타러 오세요. 오늘 저기 소금빵 저기 줄 서 있는데 여기 온 김에 하나 먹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
네.
어떠세요?
네, 오늘 그러면
네, 줄을 한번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역시 대기줄이 많네요. 유명한 집인가 봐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 저희가 소금빵을 4개가 한 세트인데 12,000원이에요. 개봉해서 먹어볼게요. 그냥 소금빵. 어때요? 줄 서서 먹을만 해요? 네. <laughs> 아, 네.
따끈따끈해서.
네 분이시면 가장 좋은 게 도마 세트 A.
네. 도마 세트 A.
네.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A에다가 새우, 네, 그러면 조금 뭐 서비스로 더 주실 게.
새우 소금구이. 원래 예약을 하셔야 저 조개찜하고 통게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그냥 오셨는데 그냥 서비스 해드릴게요.
네. 네, 그냥.
그리고 해산물도 푸짐하게.
네, 푸짐하게 저희 좀 <laughs> 결제.
예, 회도 푸짐하게. 식당 3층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저 여러분 저희 식당에 왔잖아요.
네.
주무관님 너무 설레지 않아요?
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저희가 이제 새우 했는데 와, 정말 팔딱팔딱이네요. 우와, 아직 할 게 안 됐어요. 좀 이따. 와, 이거 서비스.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 와, 잘 먹겠습니다. 네. 자, 물회부터 먼저 먹겠습니다. 진짜. 아, 맛있어요. 어때요?
주무관님 다 드셨어요?
네.
별로 많이 드시는 것 같지도 않으신데.
많이 먹었어요.
저희가 오늘 4시부터 지금 이 시간 뭐 한 8시까지 네, 구읍뱃터 일대를 둘러봤잖아요.
네, 8시.
플리마켓도 보고 또 소금빵도 먹어보고 산책도 해보고 레일바이크도 타고 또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좋은 시간을 보냈는데요.
네.
여러분 여름에 휴가 가실 때 장소가 고민이시라면 이번 여름에는 구읍뱃터로 꼭 찾아오세요.
오늘 와서 너무 즐거웠고요.
네.
인삼이도 즐거운 추억 잘 만들고 갔어요.
맞아요. 인상도 즐거웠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구읍뱃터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안녕.